십일월 구일 며칠 전에 치러졌던 유아임용 시험 문제를 한번 좀 보시겠습니다. 모든 수험가가 다 틀렸다. 이지선 유아임용 빼고는 모든 수험가는 다 틀렸다라는 것을 이 시험지 자체가 증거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기본서 회독만 하고 기출문제만 풀어서 이런 문제를 푸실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자, 그리고 단답식으로 암기만 해서 답을 쓸 수가 있겠습니까? 이천이십오 학년도 교육과정 A 시험지입니다. 이 지문은 전부 다 어떤 지문입니까? 전부 현장 질문이에요. 이지선 유아임용의 모든 지문은 현장 지문을 가지고 시험 문제를 다 풀고 있습니다. 맨날 단답 연습만 하고 지문에 있는 단어 똑같이 쓰는 거, 그런 연습만 시키는 것이 여타의 수험가 아니겠습니까? 오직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이런 똑같은 내용으로 답 쓰는 것 적중도 당연히 했어요. 모든 문제에 걸쳐서. 하지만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문제 자체가 이런 식으로 다 서술형, 사고형 문제를 풀어왔고 계속해서 시험의 방향을 강조해드렸습니다. 기본서 회독만 하는 것은 신선 공부법이다. 수험가의 영원한 전설 신선으로 남아서 수십 년 동안 이 공부만 하다가 포기하고 싶으신지 여쭤보았습니다. 이지선 유아임용은 바로 합격하는 코스로 선생님들을 안내하지만 여타의 모든 수험가에서는 신선이 되어서 계속해서 수험가를 떠돌다가 포기하게 만드는 그런 공부 방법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합격을 위해서는 오직 이지선 유아임용밖에 없고 지금부터 타겟 공부 방법이 필요합니다. 상위 일 퍼센트 엘리트가 되어서 빨리 합격하고 싶다면 지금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는지.